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1절부터 7절 내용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내용에 보면 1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이 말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하나님 앞에 설 때 자기 자신을 잘 살필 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했던 그 말씀의 내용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그런 말씀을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앞선 것이다, 더 귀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솔로몬도 이 본문 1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태도의 가장 우선적인 것은 무엇보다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들은 대로 내가 오늘 무엇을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까를 찾아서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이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말씀 청종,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제사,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보다도 더 앞서는 일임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어요. 2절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무엇보다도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잘 들으려고 하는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하고요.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도 내가 예배 행위 자체를 행하는 것, 예배 의식, 예배 순서에 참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내게 원하시는지를 언제나 살펴서 그 살핀 대로 자신을 세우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태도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 2절에서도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라고 말할 때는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하나의 서원의 예를 들었어요. 서원한 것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이건 하나의 실제적인 적용이고요. 하나님 앞에 입을 함부로 열지 말라라는 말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도 그저 말을 많이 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살펴서 그 말 속에 우리의 중심과 진심이 얼마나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구했다면 구한 자로서 내가 어떻게 그 기도한 이후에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 마땅한가? 이런 것까지도 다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입을 열라라는 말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리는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저 립서비스 하듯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많은 듣기 좋은 말을 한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그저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그 마음의 중심 속에 과연 무엇을 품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항상 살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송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들, 이걸 더 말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우리가 하나님의 면전에서 결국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열거나 생각 없이 그저 다 말이면 말로 여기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의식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라는 말은 우리 땅에 사는 인생처럼 그저 겉모습만 받고 겉에 있는 것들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다 살펴보시고 꿰뚫어 보시는 분이며 우리가 사람을 대하듯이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하늘에 계신 귀한 분인 줄 여기고 하나님을 대해야 될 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7절 끝자락에서도 보니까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하에 쭉 주어지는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 여기 10절 이하로부터 쭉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우리가 앞에서도 그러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살펴보긴 했지만은 솔로몬은 또다시 이야기합니다. 재물이라든지 부라고 하는 것, 그것은 그 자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지 못한다. 만족을 주지 못한다. 그것은 헛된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여기 10절에 보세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다. 돈을 사랑하고 그 돈을 많이 가진다 그래서 그것이 사람에게 진정한 만족이 되지 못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이것 자체를 우리 인생의 거의 목적처럼 살아가게 돼요. 이게 있으면 좋겠다. 이게 있으면 내 삶이 달라지겠다. 뭔가 좋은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또 그 일을 하면서 그 소득을 바라보는데 어느 순간 그게 어떤 좋은 일을 위한 필요, 그렇게 여기는 게 아니라 그게 목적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소위 이방 종교에서 맘몬, 물질신을 섬겼던 그러한 모습처럼 이 재물을 얻는 것 자체가 목적이 돼서 이것에 끌려다니기 시작하면 재물이 그에게 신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많게 되면 그가 생각할 것도 많고 꾸려가야 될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잠을 편하게 잘 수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일하는 노동자는 편히 잘 수 있겠지만은 부자는 잠조차도 편히 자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날에는 그래도 은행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보호가 되지만 이 고대 시대에 그가 소득을 많이 갖게 되면 그걸 어떻게 간수하겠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는 겁니다. 누가 혹시라도 빼앗아 가지 않을까? 누가 혹시라도 이걸 도적질해서 가지 않을까 하는 것에 대한 것 때문에 소유가 많아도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잠을 잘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12절에서 그렇게 표현했어요. 더 나아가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에 보면 해 아래서 큰 폐단을 보았다라고 말하는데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너무나 해가 될 만큼 소유하는 것이 참으로 큰 폐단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소유했던 그것이 한번 어떤 재난을 만나게 되면 순식간에 사라져 버린다. 14절에 그렇게 말했죠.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온 것처럼 그가 돌아갈 때도 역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라고 또 말합니다. 15절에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한다. 이것도 큰 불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나 또 부귀나 어떤 재물을 많이 쌓는 것에 무엇인가 만족이 있는 줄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할 때는 하나님이 그것을 주셨다. 주신 분의 어떤 기대가 있고 주신 분의 어떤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재물과 부요를 누리게 할 때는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신 분의 기대, 주신 분의 뜻, 그것을 헤아려서 그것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으로 그에게 복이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생 그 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어떤 사람은 이 돈을 쫓아가다 보면은 돈 쫓는 것에 마음이 다 빼앗겨 가지고 그냥 고생만 지지리도 하면서 항상 즐거워하지 못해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에게 주신 바를 따라서 수고하고 또 먹고 하면서 그 일들 속에서 그가 낙을 볼 수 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선물이고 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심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고 우리는 떠나갈 때 그 모든 것들을 다 남겨두고 떠나가야 될 그러한 존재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주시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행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찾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또 그분의 말씀에 즐겨 순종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귀한 것이 없는 줄 알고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 또 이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또 이 새벽 시간에도 주께로 인도하셔서 말씀을 함께 읽고 듣고 또 기도함으로 이 하루 이 한 주간 동안을 또 주 앞에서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저희는 땅에 있음을 언제나 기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기억하면서 함부로 우리의 입을 열고 또 거기에 우리의 중심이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하고 또 고백하고 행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저희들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저희들의 진심이 하나님 앞에 늘 표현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기도하고 찬송하고 고백하는 우리의 말들 속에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일상 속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은 하늘을 보좌 삼고 땅을 그의 발등상으로 삼고 계신 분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태도를 삼가 조심해서 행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물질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만족을 주는 것이 아닌 줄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주신 이 모든 것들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가장 바르고 선하게 쓰는 길이 무엇인가를 늘 원하며 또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구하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들 하나님 공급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